뭐 그냥 빈말로 하는 게 아니라 예전의 모습은 아니었어요.
아우.
샷 질이 달라졌어요.
예, 달라졌어요. 예.
그럼 요 밑에서 뭘 많이 할래 했는데.
자, 맞아요. 이게 사실은 이렇게 제가 이렇게 딱 나눌게요. 나머지 이 부분은 헤드의 영역이에요. 헤드가 와서 공을 치는 영역이란 말이에요. 여기서 작용하면 여기서 작용돼요.
자, 지금 숏게임 연습장으로 이동 중입니다. 자, 호텔 C동 바로 뒤에 벙커까지 있는 숏게임 연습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서 치는 연습할 거예요. 어제 숏퍼팅 어땠어요? 문댔잖아요, 그죠? 네. 이렇게 문대요. 이것도 속도가 감속되는 거거든요. 일부러 오르막에서 치는 거예요. 지금 퍼팅 자체가 좀 짧아서. 손 프레스 주세요, 왼쪽으로. 여기서 시작할 때 힘을 한번 쓰잖아요. 네. 내려올 때 써야 돼요. 평소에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갖다 밀어요. 준비하고 그립이 여기가 아니라 여기가 되는 게 정상이에요. 배꼽 왼쪽. 하나, 둘. 이런 기분이어야 돼요. 좀 그립의 힘. 하나, 둘. 오케이. 오케이. 헤드 무게로 떨어지겠지 생각하시면 오산이고요. 네. 그리고 지금 스트로크도 요 지금 라인 따라서 옆으로. 네. 요거 다 하시면 제가 이따 다 바꿔드릴 거예요. 형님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걸 던져서 굴려보세요. 네, 이렇게 떨어져서 저기 붙일 거예요. 요 감각. 네, 다시 해보세요. 네, 손감각.
오, 응, 이렇게.
손바닥이 이 상태. 오케이. 요 수거해서 한 번 더 해볼게요. 똑같이 클럽 자체를 여기서 요 탄도로 하나 던지고 하나 공 쳐볼게요, 이번에.
응. 뭐 이런 식으로.
나이스. 좋았어요. 자, 다시 클럽 잡고.
오. 손은 아는데.
네, 손이 아니까 손으로 클럽을 움직이면 돼요.
아,
네, 손이 아니까. 이번에 던질 때 좀 높은 탄도 한번 던져보세요. 높이 던져서, 예, 예, 공을 치겠다.
응,
예, 요 탄도로 가면 공이 힘이 없죠, 이렇게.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셋업 해보세요. 셋업 조건을 바꿔주면 돼요. 공 위치를 여기 있던 거를 가운데 놓고, 확실히 뜨니까 안 가죠.
응.
예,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응용하시는 건데, 아까처럼 던지는 거 연습 한번 괜찮아요. 근데 이게 다른 점이 뭐예요? 다른 점. 아까처럼 왔다 갔다에 대한 속도가 아니라 지금 보면 임팩트를 하려고 순간적으로 힘 줬잖아요. 요게 미스가 나는데, 연습하면서도 이제 어디 봐야 돼요? 랜딩 보고. 예, 여기 포인트. 그러니까 여기 똑같아요. 퍼터도 비슷하지만 여기 힘쓰고 여기 내려올 때 힘쓰고 여기는 그냥 따라간다지.
똑같이.
네, 그러니까 이런 게, 그러니까 제가 어제도 뵀지만 회원님은 준비 과정이 너무 대충이에요. 네, 준비만 잘해도 반은 잘하니까. 네.
여기를 묶어놓으면 얘를 더 활성화해야 돼요. 다시 쳐보세요. 저희가 중요한 게 뭐예요 지금? 사장님이?
왼쪽 어깨 턴 열려서.
네, 여기가 축. 근데 요거 지금 셋업 보면 어때요? 자, 어깨 회전이 이렇게 했어요.
예.
그럼 똑같이 조금 남았죠 아직. 많이 좋아지긴 했는데 안 남아요.
예, 예, 예.
이 부분을 더, 이 파란색을 어떻게 해야 돼요?
더 플랫하게.
네, 이렇게 갈 수 있게 똑같아지려고 노력하는 연습.
예, 예.
다시 한번 해보죠. 이렇게 해야지 안 움직여요. 자, 내려보세요. 오케이. 자, 셋업 하시고, 아, 그만두셔도 돼요. 해보세요 한번. 그만둬서 제가 결과를 볼게요. 네, 아무것도 안 하셔도 돼요. 지나가는 모든 과정은 그냥 헤드의 스피드에 의해서 나오는 거지.
그럼 요 밑에서 뭘 많이 할랬는데.
자, 맞아요. 이게 사실은 이렇게 제가 이렇게 딱 나눌게요. 나머지 이 부분은 헤드의 영역이에요. 헤드가 와서 공을 치는 영역이란 말이에요. 여기서 작용하면 여기서 작용돼요. Go! 예, 예, 그렇죠. 이렇게. 맞아요. 예. 그렇죠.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저쪽이 최고점이에요. 저쪽이.
10번개.
top에서 계속 다운스윙 시작하는 것만 신경 쓰고 치셔야 돼요. 오케이. top에서 왼쪽 어깨만 그냥 세게 당기면 돼요. 느낌에. 아, 이것도 팔 뻗어서 그래요. 자꾸 지금 보면 계속 여기 남아있잖아요. 이렇게. 다음 가서 다시 해보죠. 셋업 제일 중요하니까 엉덩이 푸시하는 거 꼭 하시고. 오케이. 이건 손이 좀 빨랐는데 괜찮았어요. 예, 나쁘지 않아요. 예. 그러니까 계속 속으로 그냥 둘, 셋. 살짝 밀렸어요. 왜 밀리신 것 같아요? 저는 그립이라고 봐요. 근데 저 라인은 원래 드로우 구질이니까 훅이 안 나니까 더 힘껏 때려도 되거든요. 따라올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계속 여유를 부리면서. 언젠간 헤드가 내려온다는 생각으로 치면 돼요. 네. 여기 제가 알려드렸죠? 밝은 쪽에서 쳐야 돼요. 어두운 쪽 안 되고 왼쪽 어깨 자꾸 낚아채는 느낌으로 빼세요. 오케이. 나이스 드로우. 사이클 버디? 노려볼만 한데요? 사이클 버디? 이렇게 누르듯이 아주 잠깐 하서 마셔서 그래요, 저거. 나이스. 허벅지 잘 쓰면 잘 되잖아요. 그죠? 충분해요. 잘 맞죠? 그러니까 어색해도 해야 돼요, 계속.
지금요.
자신감 붙었잖아요, 지금 아주. 그 마지막 날 샷이 제일 좋아요. 그래도 <laughs> 연습했다고, 그죠?
예.
예.
그러니까. 아, 이렇게 치면은 5박 7일을 맞는데.
예, 예. 그쵸. 좀 이제 적응할 때가 이제 딱 지금이란 말이에요.
분명
4일차. 3일 연습하고 4일부터 스코어 내는 거예요. 무릎 벌리고. 나이스, 나이스. 아, 확실히 벌리니까 좌우로 안 흔들리잖아요. 퍼트하면서. 터치도 일정하게 나오고. 그러니까 자꾸 숏퍼팅 할 때 형님이 너무 정확하게 치려고 그래. 너무 완벽하게 이렇게. 얘는 좀 공격적이어야 돼요. 여기 특히나 지금도 멀잖아요. 아니, 먼 거예요. 예. 다시 들었다 내려보세요. 네, 요게 맞는 거예요. 다르다는 걸 느껴지셨기 때문에 자꾸 다르게 치시려고 하셔야 돼요. 평소랑 다르게. 여유 있게 허벅지 리드요.
네, 괜찮아요. 근데 타이밍은 나쁘지 않았는데 끌려오는 느낌은 아니잖아요. 그죠? 나오고 있어요. 퍼터 훨씬 좋아졌어요. 어프로치를 더 잘해야 되는데. 아니, 거기서 조금 더 섬세하게 쳐보자요. 그냥 올라가면, 예. 아니에요. 지금도 그냥 돌린 거고요. 이렇게 더 밀어낸다. 딱 다리 보면 근데 어때요? 다리 멈췄죠. 지금 다리가 멈춰주고 팔만 갔잖아요. 지금 골반은 여기다 이렇게 요만큼만 해놓고 요걸로 치고 있는 거잖아요. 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팔로우가 될 때쯤 다리가 거의 붙어야 돼요. 이렇게 왼쪽 어깨 피니시까지 하셔야 돼요. 예. 딱 다운스윙 스타트 할 때 끊으시면 안 돼요. 이렇게 이제 셋업 쓰는 건 좋으세요. 방향 잘 쓰고 있어요. 아, 요거는 컨트롤 샷 하신 거 아니에요, 일부러? 제가 오늘 컨트롤 말고 이게 피니시 될 때까지 더 돌아가는 속도로 치셔야 되는데 그게 이제 사라졌으니까 더 천천히 내려올 때는 그냥 힘을 여기 시작, 여기 내려올 때 내려와 하고 그냥 끝이에요. 그냥 내려와 끝, 네, 끝. 네, 팔로우 일부러 안 하셔도 돼요. 노력 안 해도 돼요. 되는 만큼만 하는 거예요. 되는 만큼만. 한 번 더 해보세요. <laughs> 그건 맞는데 상체가 이렇게 기운다.
응. 이렇게
네, 그게 돼야 돼요.
응.
지금 보세요. 지금 하고 나서도 이렇게 꺾여 있잖아요. 숏퍼팅 할 때는 손목을 더 락을 걸어놓고. 아니요, 지금도 포핸드 잡으실 생각 없으세요? 포핸드?
너무 오래돼가지고.
너무 오래됐어요? 그러면은 얘를 극단적으로 더 기울여 놓고 치려고 하세요. 이렇게. 그걸 붙이려고 해.
완전 붙인다고 생각.
붙이는 느낌으로. 예, 맞아요. 잘하셨어요. 예, 그럼 차라리 낫거든요.
어우, 좋다.
나이스 파.
귀로 듣기.
예.
귀로 듣기.
아니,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셨는데 이제 한 귀로 듣고 입력하고 계세요 지금.
잘 알아듣긴 했어요.
<laughs>
나이스.
파.
자, 잘 즐겁습니다.
와, 우리 오늘.
예.
아유, 잘 쳤습니다. 잘
고생하셨습니다.
예, 알았습니다. 아유, 그리고 고생하셨습니다.
배웠습니다. 우리 동문수학.
어휴, 아유, 그러게.
동문수학.
하면 안 되네.
잘 치네. 선복이 잘 치네.
4일 배우고 6일 7일
뭐. 그러니까 5박 7일 캠프가 많네요. <laughs>
힘들어 죽겠다며.
이제, 아, 이게 가정이 있는 거네요.
칠 일이 올라오셨어.
웨지가, 예, 맞아요. 칠 일이 별로 없었는데 웨지가 아쉬운 게 그린 주변에 짧은 웨지는 조금 완벽하게 굴릴 건 굴릴 거다.
음, 음,
이게 없으세요. 전체적으로 80개 평균을 쳤는데 그래도 오늘 마지막에 샷도 좋아졌고 저희가 샷이 제일 우선이었잖아요. 샷하고 나머지 퍼팅 수가 늘어나는 이유는 그냥 파온율이 많아서 올라가는 거지 미스가 나는 건 아니에요.
음, 음,
웨지 성공률은 어제가 더 잘했고 근데 결론적으로는 샷이 올라가도 이 리커버리가 되셔야 더 밑으로 좋은 스코어, 로우 핸드를 칠 수 있고요.
음, 음, 네.
20m 맞지.
20m가 그린 앞인데 지금 뒷핀일 때 러닝 어프로치를 조금 못 하세요.
네.
이런 이제 중거리 퍼팅은 전에 마지막 숏 퍼팅의 압박감일 때 조금 퍼터를 좀 잘 못 하시는 경향이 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문대서 그거 이제 프로님이 요거 여유 있게 하라고 한 이후로 쭈루룩 다 성공을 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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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할 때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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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맞아요. 성공했어요. 그러니까 자꾸 던졌잖아요. 이 동작. 네.
체중 쫙 하고,
생각보다 왼쪽 어깨가 빨리 오픈하셔야 훅이 안 나요. 예. 체중이 머리가 좀 우측 쏟아져서, 네, 이거 센터였으니까.
음.
네, 요 백스윙과 요 백스윙은 확실히 틀리죠. 아이언 치는데도 이렇게 넘어갔단 말이에요. 네, 이렇게 3쿼터 기분으로 백스윙을 하셔야 요 힘이 생겨서 좀 더 클럽을 계속 가져오는 시간을 좀 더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제대로 밟아.
12시만 안 넘어가도 괜찮아요. 그때 왜냐면 이렇게 충분히 해도 어깨는 지금 돌아요. 여기까지. 이게 어색하셨을 거란 말이에요.
아니, 따라가라고.
네.
뭐 그냥 빈말로 하는 게 아니라
음.
예전의 모습은 아니었어요.
네.
아우.
예, 예, 달라졌어.
샷 질이 달라졌어요.
예. 이렇게. 아이씨,
네, 아시아에서도 되면
감사합니다.
가기 싫네.
되죠.
작년에도 아주 그냥, 예, 수고 많았어요.
네.
이런 프로그램 만드느라고. 예.